이번엔 디스코 킹이다. 솔로 십 주년 기념 음반으로 돌아온 M 이민우 씨의 뮤직비디오 현장 지금 만나보시죠. 신곡 택시의 뮤직비디오 촬영이 한창인 스튜디오. 신화가 아닌 M으로서는 약 오 년 만인데요. 덕분에 더욱 열심히 촬영 중인 민우 씨. 그런데 이때?
내가 느낌을 모르겠어. 감을 모르겠어.
하지만 안무가 시작되자 완벽 적응! 디스코에 펑키가 더해진 느낌 있는 곡에 삼십 대의 섹시 카리스마까지 추가! 이번에는 뮤직비디오의 포인트! 택시에서의 촬영이 시작됐는데요. 이 낯익은 얼굴의 정체는 바로 샘 해밍턴!
저도 영광입니다.
정말 영광이에요.
너무 긴장되는데요.
그가 긴장한 이유는?
대한민국의 전설이잖아요.
칭찬에 부끄러운 민우 씨.
에이, 아이 진짜요.
택시 안에서 일어나는 꿈같은 에피소드를 중심으로 또 다른 대세남 등장. 깨알 같은 웃음 전환에 이어 신화의 멤버 전진 씨까지 깜짝 출연했는데요. 십칠 년째 동고동락한 그룹답게 완벽 호흡 자랑했습니다. 언제나 파격적이고 새로운 퍼포먼스를 선보여왔던 민우 씨. 이번 앨범 역시 벌써부터 히트 예감 중. 중독성 강한 멜로디와 안무로 돌아온 M 이민우 씨의 리허설 현장이 지금 공개됩니다.
원래 했던 건데 혼자서도 잘했던 건데 좀 어색합니다. 예. 이 년간을 신화로 계속 쭉쭉 하다가 갑자기 솔로를 혼자 무대에서 좀 타이틀곡 제목 택시고요. 술 취한 남자가 택시걸, 택시걸을 빠지게 돼서 사랑하는 어떤 그런 짤막한 내용이긴 한데 굉장히 좀 컨셉이 재밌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요. 잠시 후 여섯 시에 방송된 엠 카운트다운에서 M 이민우의 컴백 무대가 곧 이어집니다. 채널 고정.